반갑습니다. 청솔농원입니다. 여러분들 닭장을 지을 때 음, 신경을 많이 써야 됩니다. 그 주말농장 닭장 짓는 분들은 보시면 어, 그냥 나무로 그냥 구간망이라든지 양계망으로 일단 대충 만드시는 분이 있는데, 어, 대충 만들게 돼 버리면 처음에는 보기도 좋고 어, 실용적일지 몰라도 외부의 들개들이 한번 닥치면 아, 그때 조금 더 튼튼하게 만들지 않았을까 하는 그런 후회를 할 겁니다. 왜 그러냐면 이 가솔이라든지 농지에 닭장을 만들게 되면 반드시 들개들이 있습니다. 들개들이 들개들이 닭을 호시탐탐 노리고 겁니다. 호시탐탐 노릴 거고, 어, 조금 방심한 사이에 그냥 닭을 다 초토화시켜 버릴 겁니다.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닭을 처음 키울 때 조금 돈을 들여서라도 이런 펜스망을 꼭 닭장 밖에 치가지고 들개로부터 좀 안전하게 했으면 좋겠다는 것입니다. 보통 고양이들은 이제 이렇게 막혀 있으면 못 들어옵니다. 못 들어와. 고양이들이랑 뭐 쪽제비 같은 경우에는 그냥 닭망으로 이렇게 막아 놨더라도 잘 못 들어오는데, 들개들은 망 같은 거는 다 뜯어버립니다. 그냥 입으로 뜯어버리고 들어와 버립니다. 그리고 중요한 것은 닭을 뭐 한 마리만 물고 가는 것이 아니라 그냥 초토화 시켜 버리죠. 그렇기 때문에 들개를 한번 습격을 당하신 분들은 닭장을 엄청 엄격하게 짓습니다. 저도 이제 요 가손에 있는 닭장인데 펜스망은 항상 하고 있습니다. 이중, 삼중으로 이렇게 해놨기 때문에 웬만한 개들을 침입에는 조금 안전하다고 보시는데, 그래도 어 항상 큰 개들 때문에 점검을 하고 이렇게 망을 조금 더 보강을 하는 편입니다. 음, 주말 농장에 닭장을 자주 가시는 분들은 조금 그 들개들이 오는 패턴이 덜 할 수도 있습니다. 하지만 주말 농장에 한 이틀 삼 일에 가시는 분들은 반드시 그 닭장을 일반 양계망이 아닌 펜스망으로 바꿔서 그렇게 설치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
닭을 일단 좋은 닭을 들이고 나서 후회해도 소용없습니다. 처음부터 닭장을 완벽하게 짓는 것이 닭을 잘 키울 수 있는 것입니다. 닭을 들개들의 습격으로 잃어버리면 그 다음부터 다 키우기 싫습니다. 그래서 제가 오늘 한번 말씀드렸는데 여러분들도 닭장 지을 때 꼭 펜스망을 해서 튼튼하게 지어서 닭을 키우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